같네요.
필요한 거 두 개가 안 떴네. 특히 면도칼은 좀 중요한데 어쩔 수 없지요.
심호흡을 좀 하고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몸가짐을 신경 쓰게 되네요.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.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 제 검을 이쪽입니다. 이쪽입니다. 잠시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빼겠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렇게 세지 않은 친구 같은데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아, 또 이거 하이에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타깝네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잠시 집중. 이쪽, 이쪽입니다.
무스가 나왔네?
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. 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.
그래도 뭐 잘 쓸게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아, 이것도 하이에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가?
지나칠 뻔했네요. 깨끗한 물이길 바랄 뿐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잠시 이쪽은 이쪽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이고, 이게 업보스택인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뭐야!
숨을 고르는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물고 물리는구만. 또 키아라하고 유키하고 또 싸울 테고.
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안타깝네요. 아, 잘 쓰겠습니다.
게임 재밌네요. 피읍.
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.
달콤하네 그냥.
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.
무지 달다 얘들아. 여기서 모자 안 주면 그냥 안 만듦.
지나칠 뻔했네요.
안 만들어.
잠깐 눈 좀 붙이고 싶긴 해요.
묘지 생나 있었는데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다른 거에 또 다른 거 신경 쓰느라고.
아, 잘 쓰겠습니다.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에요.
누구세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빈틈투성이에요.
뭐 이 타이밍에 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타이밍 기가 막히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계속 싸웠어도 뭐 지는 싸움은 아니라
잠깐 눈 좀 붙이고 싶긴 하네요. 나뭇가지가 많아서 정신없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단지 피칩을 쓰는 게 아까울 뿐.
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
닉네임만 보면 딱 봐도 둘이 티밍이네요. 히읗.
그러니까 이런 오해를 낳게 된다니까, 저런 아이디가. 누가 봐도 피오라를 때려야 되는 상황은 맞아요.
안타깝네요.
근데 얼...
아,
뭐야.
조종 발사.
잘 쓰겠습니다.
갈 길 가자. 나 항구 가야 돼.
제 검을 받아주세요.
나 지금 급해. 너도 급하구나. 오면 싸울게요.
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. 여기서 잡은 물고기는 먹을 수 있을까요?
다들 그냥 뭐 하기 나름인 애들이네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장식만 그냥 에메랄드 타블렛으로 바꾸고 싶은걸?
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.
제가 생각할 때 평상시 템에서 하나만 바꿀 수 있다고 하면은 저는 장식을
빈틈투성이에요. 쓰러지지 않겠어요. 빈틈투성이에요.
장식을
여기까지.
바꿀 거예요.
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 이쪽입니다.
에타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까지 행동할 수 없겠네요.
얘는 뭐 아직도 바이탈 센서야?
발밑을 조심해야겠어요.
힘든 삶을 살았구나 너도. 그래도 혹시 몰라서 일단 접착제 챙겼음.
안타깝네요. 덕분에 살았습니다.
없는 게 상당히 많네요. 유리병만 챙기면 되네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근데 아까 전에 제가 번화가를 싹 훑어봤는데 유리병을 찾진 못했어.
빈틈투성이 인간을 조심하는 도망치지 않겠어요.
이쪽이야.
어, 이게 왜 보여?
빈틈투성이에요.
잠깐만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해할 수 없네. 제가 왜 보인 거죠? 나 일부러 안 때렸는데. 아, 이거 싸우면 이기는데. 근처에 얘가 보여가지고 다시 진입 안 했음. 다시 진입하면 제가 이기거든요.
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.
와이어에 시야가 있다고? 이건 또 살면서 처음 들어보는 소리네.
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 안타깝네요. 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아유, 잠깐만. 딴짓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시셀라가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별로 꿀리진 않으니까.
이쪽.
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요.
시셀라가 많이 약해져서.
빈틈투성이에요.
이해해 주실 수 있나요? 이쪽이에요.
집중, 이쪽입니다.
아, 잠깐만. 이건 좀 아니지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.
허, 허락해주나? 내가 하이퍼루프를 타는걸?
관광객이 있긴 했...
누가 있네? 모노호시자오 먹으러 온 건데.
안타깝네요. 아, 잘 쓰겠습니다.
버리.
시겠죠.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.
요리병을 찾을 수 있을 것인가?
조준 발사.
제가 아까 못 보긴 했는데.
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셀라. 별로 안 좋은 건가 보네.
뭐가 들어있을지.
아니, 이 귀한 걸?
물을 좀 떠갈까요?
그냥 나 그럼 이, 템 이래대로 할래. <laughs> 템 더 필요 없음.
잘 쓰겠습니다.
뭐야, 금고가 이렇게구나. 나 연못 금고 처음 봐.
지나칠 뻔했네요.
살면서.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살았어?
덕분에 살았습니다.
귀찮게.
안타깝네요.
설치 완료. 꿰뚫어 주지.
물을 좀 떠갈까요?
아, 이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재미없는데 이러면. 나 겉딱지 하나 먹어서, 아니, 거죽 하나 먹어가지고 그거 하고 싶은걸?
지나칠 뻔했네요.
여기다 그거 끼고 싶은데.
조준 발사.
위에 거죽 있다고?
이쪽이야. 끄트러지지 않겠어요.
아, 왜 이렇게 사람이 많어. 귀찮게.
빈틈투성이에요.
어딨어 가죽. 나 못 봤는데. 뭐야?
안타깝네요.
이거 만들고 들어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 사이 죽여버렸네요.
누군가가 루미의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, 어디가?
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.
어디 갔어?
어, 잘 쓰겠습니다.
모노호시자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렇게 할래. 뭐야, 로찌가 이겼네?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여기는 안전하지 않습니다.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끄트러지지 않겠어요. 빈틈투성이네요. 끄트러지지 않겠어요.
나 모노호시자오인데? 피업이 계속되는걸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렇게 마무리로군요.
솔직히 맛은 없어요. 그냥 뭐 이겼다 정도. <laughs> 어쩌다 보니 이겨버렸네? 요런 느낌? 흑인 사백이십이 호가 있네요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틀리지 않기를 바라겠어요.
저 친구는 왜 쇼이치를 하고 있어?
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. 이쪽입니다.
곤란해. 신발은 줬으면 좋겠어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 여기서 과녁이 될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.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
이런 식이면 꽤 못해다. 외곽으로 돌면 하나쯤 나오지 않을까?
이쪽입니다.
양궁장에서 아무리 사람이 많아봤자 하나는 남아야 정상 아니냐고. 아, 진짜 겨우, 저, 겨우 구했다. 오일은 또 왜 안 줘? 오일 하나만 줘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 여기서 과녁이 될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.
안 되면 어쩔 수 없고.
잠깐 눈 좀 붙이고 싶긴 해요.
이 루트도 제가 정말 가끔 하는 루트였는데
나뭇가지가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예전에는 진짜 간만에 하는 거임.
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.
일단 뭐 신발부터 만들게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빠질 정도는 아니죠?
어차피 이 루트는 사람을 잘 안 만나기 때문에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 쉬는 시간이 되면 종소리도 날까요?
닭 없는 거는 선 넘네. 아, 이게 생각보다 풀템이 잘 떠.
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
아, 이 타이밍에 저렇게 강한 돼지 간만에 보네.
그럭저럭 구색은 갖춘 것 같아요.
그리고 이 절로 올라가봤자 먹을 게 없는데 왜 절로 가냐.
몸가짐을 신경 쓰게 되네요.
유키가 두 명이나 살아있거든.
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많이 아플 줄 몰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
꿰뚫어 주지.
그렇게 깨끗한 길은 아니네요.
지나갑니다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빈틈투성이에요.
이걸 피해? 피한 건 아니겠지만 아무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야, 이 친구 준비는 맛있게 다 해놨네?
몸가짐을 신경 쓰게 되네요.
아니구나.
아, 잘 쓰겠습니다.
전자부품을 챙겨야 되는구나.
쓸만한 게 있으려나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다른 유키가 왔는데 한판 뛸까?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이러지 않겠어요. 집중. 이쪽입니다. 여기까지.
이리와.
이쪽입니다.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. 집중.
아, 추노가 안 된단 말이야. 이, 이 세팅은 너무 뼈아프네요.
빈틈투성이에요. 빈틈투성이에요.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?
추노가 안 된다는 점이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개인적인 감정을
릴! 아, 쇠사슬 버리지 말걸.
지나칠 뻔했네요.
일 분 도로 만드는 건가? 잠깐만. 그러네요. 그러면 운꽃을 버려야겠다. 에타가 나올 확률이 훨씬 적기 때문에 여기서는 싸움을 하고 있지만
그냥 먹으면 조금 퍽퍽하겠네요.
하, 한번 가볼까? 하이에나 하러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얘는 왜 일로 왔어?
서둘러야겠어요.
너
안타깝네요.
이런 식으로 할 거야?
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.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모노호시자오 쓰다가 저 친구 다인슬 뺏읍시다. 그렇게 하기로 결정됐어.
빈틈투성이네요. 빈틈투성이네요.
이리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실음 말고. 없네. 뭐야?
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.
이렇게 안 주셔도 되는데. 아, 병원 갈 수 있을라나?
보잘것없는 도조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.
그 병원에 간다 해도 알코올과 바늘이 남아있을까? 뭐 한 단을 만들어야지 내 점심값이 들어온단 말이지.
안타깝네요. 제 검을 받아주세요. 잠시만이면 충분히 빈틈투성이네요. 마지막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맛있겠다, 야, 이거. 잘 쓸게.
음, 사람은 없군요.
아, 부케팔로스라도 껴야 돼, 이거. <laughs> 근데 또 이 다인슬라이프 끼고 있는데 치감 신발 끼고 있긴 좀.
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
그것도 모양 빠지거든.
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 잠시 집중.
근데 이거 공속이 좀 느린데 이렇게 되면. 계십니까?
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.
뭐야, 나딘 벌써 작업 들어갔나? 나 나딘이랑 안 싸울래. 나 여기서 싸울래. 뭐야? 얘네 둘은 <laughs> 열로 떨어져라, 한 명. 일로 안 떨어지네? 어디야? 한 명 여기고.
깨끗한 물이길 바랄 뿐입니다.
한 명은 어디야? 여기구나. 여기 전쟁터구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뭐라고?
최종 생존자가
아, 렉 걸려. 아니, 벌써 어지럽네. 나 누구랑 싸워야 돼. 그냥 밟을게요. pendulum 도끼는 별로 아프지 않거든.
이쪽입니다.
더블 기요틴은 좀 아프니까 안 밟을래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아주 나딘이 멀리서 펴펴 쏘는 거 기분 나쁘네 그냥.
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
이 친구 대나무 트랩까지.
너 시간이 별로 없구나. 나 그냥 안 싸울래. 그냥 이러면 이기는데? 미안하지만 뭐 그렇게 됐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네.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맛있는 게 없구나.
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.
얘는 뭐, 뭐야? 너 왜 여기까지 있다가 뭐 하는 거냐?
잠시 집중.
내가 이긴 거 같은데? 카메라는 없지만 제 위치상으로 이득이잖아요. 일로 가야 되는데 나라, 내가 나딘이라면 그냥 금고 버리면서 일로 갔음.
여기는 안전하지 않습니다.
그래야 미리 덧짝을 해놓을 텐데.
이쪽이야.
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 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
기둘 기둘. 내 말을 들었니?
깨끗한 물이길 바랄 뿐입니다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야.
이쪽입니다.
울부짖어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잠시 집중.
조준 발사.
이쪽입니다. 어느 쪽일까? 잠깐이면 충분해.
하늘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겨우 이겼네. 첫 번째 이가 안 맞을 줄 몰랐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닿는 거리라고 생각했는데.
오늘 더 이상 검에 피를 묻힐 일은 없겠네요.
나 다인슬라이프라고. 근데 박쥐가 그 다람쥐도 안 없애줬으면 그래도 내가 이겼을 것 같은데? 왜냐면 나딘이 궁을 먼저 썼잖아. 근데 저는 궁 쓴 나딘이랑 일 대일 해도 이길 것 같아서 들어간 거라서, 다람쥐 덫이 남아 있었으면은 제가 그냥 궁 빼듯이 뒤로 뺐을 거임. 그렇게 되면은 궁 빠진 나딘이라 쉬워.